오늘은 팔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새 땅과 새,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 후 나는 새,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전에 있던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성 예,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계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마치 신랑을 위해 단장한 신부를 보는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보아, 보좌로부터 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집이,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 그들의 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말씀을 이해해요. 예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은 완전히 새로워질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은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한 번도 본 적 없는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거예요. 그곳에는 슬픔도 죽음도 아픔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오셔서 함께 하실 거니까요. 하나님의 나라에는 오직 평화와 안정과 사랑만 가능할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영원히 행복하게 살 거예요. 시간 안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영원을 상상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만큼 멋지고 행복할 거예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